또 궁금한 거예요.
아까 체크하셨을 때 여기 귀신이 엄청 크게 그 원이 되게 컸었는데 엄청 큰 귀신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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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예, 여기가 대장 귀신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주방에 있기 때문에 주방에 이 주방 쪽에 있다는 건 여자가 다친다는 뜻이에요. 특히 엄마가. 이를 작살나요, 그냥. 죽고. 그래서 항시 주방에 먼저 있느냐, 안방에 먼저 있느냐를 먼저 다 가려야 되는데 주방 쪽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5개의 귀신이 있었어요. 주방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이런 24평밖에 안 되는데 15개 정도의 귀신이 있다는 것은 이건 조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촬영할 때는 여기 아파트는 밝히지 않아요. 그리고 동도 안 밝히고 그렇게만 아시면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여기 3년 있다 팔라고 했잖아요.
예.
안 팔아도 됩니까?
안 팔아도 되지만 저는 그냥 파는 게 낫다. 예, 아파트 값 좀 올랐을 때 팔고 그 다음에 옆동으로 이사 가면 되죠. 이해가시죠? 옆으로. 예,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여기에서 저쪽으로 가차온 대로. 저 옆집까지는 흉당이에요. 여기 잘 들으세요. 옆집까지는. 그 다음에 그 옆집부터 명당 들어와요. 여기 한 100m 정도 명당 들어오는데, 예.
그러면 지난번에 그 짝에 우리 처음에 기약했는데 그거 명당이 있네. 그쵸? 응.
예. 저쪽이 이 집 말고 그 다음부터 명당이에요.
예, 예.
예.
그 짝에 봤었거든.
예. 근데 왜 안 마시고?
근데 얘가 좋다 하니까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건 현관문이 무조건 서쪽 봐야 돼요. 서쪽에 돈이 있어요. 여기는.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이게 돈터예요. 재물터. 그런데 재물이 많이 들어오면 아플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이해 가시겠죠? 예. 그리고 막 쓰잘데기 없는 십자가나 뭐 성경책 같은 거 없게 만들어요. 걔들 들어오면 제가 승질이 나갖고 삽시간에 다 회수를 해버려요.
야, 그건 없어.
길을.
그건 없어.
아셨죠? 이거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괜찮아요. 그럼 회수는 안 해요.
그러면
그리고 수시로 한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검사를 이렇게 한 번씩 해야 돼요. 그리고 극세사이불 같은 거 절대 들여오면 안 되고요.
이제 요거 그 시기는 지금 커튼을 안 했잖아요, 우리가.
예, 예.
근데 여짝에는 천으로 하면 되겠죠.
예, 예, 예. 천은 조심하세요, 천은.
응?
차라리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뭐 설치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차라리 요 정도까지 뭐 붙이는 거 있죠. 안에서 잘 안 보이는 거. 그걸 요 정도까지 한다던가 이렇게 이쁜 놈으로 해서 하는 게 더 좋아요.
여 짤짝이도 그거.
예. 왜냐면 저 밖에서 잠깐만요. 집은 편안해야 되는데 여기서 너무 환히 비쳐요. 너무 환히 비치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여기를 안 비치게끔 저쪽 안에서 안 보이게끔 여기는 이 정도까지 해줘야 돼요. 여기 밑에는 하지 말고. 여기 집주인 보셔요. 여기는 되도록이면 밖에서 안 보이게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까지. 요 밑에는 하지 말고요. 이해 가시겠죠? 왜냐면 저기서 다 봐요. 다. 안 그러면 여기는 하지 말고 여기다가만 하는 거지. 여기다.
그게 다 전체적으로 다요.
아니요. 요 정도만 하면 돼요. 이 정도. 이해 가시겠죠? 여기서 이 정도, 여기는 상관없고 요 정도만 해줘도 저 안에서 충분히 안 보여요. 집은 환히 들여다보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는 환히 들여다봐도 되는데 안에선, 그런데 밖에서 들여다보면 안 돼요. 요새 세상이 하도 더러워갖고 만안경이나 쌍안경으로 다 확인해요. 또 얼굴 조금만 이쁘면 난리 나요. 남자들이 또 이렇게 내다봐요. 저도 보고 싶어요. 그렇게. <laughs> 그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안 보이게끔만 해주세요. 이해 가시겠죠? 왜냐하면 나는 환히 봐야 되니까 여기다 차라리 하지 말고 저기다 해주세요. 이 정도만. 이 정도만. 가능하죠? 이 정도만 하면 안 보여요. 요 안이 안 보여요. 아예. 그 다음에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주방. 하는데 밖에서 보면 기분이 나빠요. 그죠? 그렇다고 이 안에다가 하면 좀 작은 느낌이 나. 여기다 하면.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 여기는. 만약 앞에다가 하면 안 해도 되는데 앞에다가 하게 되면 공간이 작아 보여서. 그래서 차라리 요 정도까지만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 약간 흐리한 거 있죠? 예, 그걸로. 예, 그럼 되죠. 여기는 이렇게 잘 해놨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잘 해놨거든요, 여기. 예, 이런 식으로.
그건 안 붙여도 되고요.
예. 근데 되도록이면 여기도 좀 붙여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좀 우그러요.
예, 안 보이게. 그래야지 문을 환히 열고 닫고 살지. 여기 이렇게 저기 하게 되면 좀 깝깝하면 겨울에 이렇게 환히 열고, 이제 여름에 열고 있으면 좋거든요. 근데 열었더니 저기서 다 보는 게. 그럼 안 되겠죠? 이 아파트의 단점이에요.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요만큼 붙여야 되는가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요 정도만 붙이면 되겠죠. 요 정도. 요 정도만이요. 그 이쁜 놈들이 있어요. 예.
아, 어디 가냐, 너?
예.
봤냐?
보셨어요? 여기도 이 정도 할 것인가, 요 정도 할 것인가를 선택을 하는 게. 이제 이건 원래 보통적으로 요 정도 하라고 그래요. 키 정도만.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앞면이 가려서 조금 그 이미지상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건 안에서는 거의 팬티만 입고 돌아다닐 정도로 편해야 돼요.
그러니까 팬티만 입고 돌아다닐 정도가 되면 그게 좋은 집이에요. 이해 가시겠죠? 한번 생각해봐요. 간혹가다 뭐 저기 하면은 그냥 팬티만 입고 어디 갔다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방 안에, 집 안에서는. 가족끼리인데 뭐 어때요? 근데 여기는 그걸 못 해요, 여기는. 그죠? 근데 커튼을 치는 거, 저는 커튼을 엄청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커튼을 하게 되면 거기에 그 먼지가 많이 쌓여요. 그래서 유리로 저기 이제 붙이는 걸로 하게 되면 먼지가 안 쌓이거든요. 청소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커튼을 하면 또 빨아야 되잖아요. 빨을 리도 없고. 그 다음에 커튼을 하게 되면 이 공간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공간을 최대한대로 살리는 방법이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여짝에도 요만큼 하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태풍 불 때도 좋아요. 유리 강화가 되니까. 이해 가시겠죠? 여기가 보기보다 대전보다도 온도가 낮더라고, 여기가. 왜? 여기가 광주에서 지대가 높은 데인 게 알지요? 오죽하면 제가 요 동네를 광주 시청으로 들어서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기가 원래 광주 시청 자리예요. 저 군부대 자리가. 그 정도로 지대가 높기 때문에 여기는 여름엔 시원하고 또 겨울엔 또 바람이 좀 세요. 그게 좀 단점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는 하여튼간 광주에서는 엄청난 명당이, 이 동네 자체가 그래요. 제가 봤을 때 광주에서는 엄청난 명당이.
근데 지금 여기 지금 확장한 거잖아요.
예, 예, 여기 거실이 확장했어.
지금 겨울에 여기 지금 추워서 지금 바람 많이 들어오는데 블라인드 하시고 블라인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하면은 안 되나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아셔야 되지만 옛날에는 그랬는데 이 유리창을 닫았을 때 이게 다 해줘요. 이게 다 해줘요. 아시죠? 유리창 딱 닫으면 소리가 안 날 정도로 다 해줘요.
방음이.
예, 여기도 닫으면 이게 다 해줘요. 그래서 그런 거 걱정하지 마셔요. 예, 이중창이라. 그리고 또 하나 필름지가, 온도 필름지가 또 있어요.
아,
그 유리에다 붙이는 필름지가 단열 필름지라고, 그게 또 좋아요.
색깔은 무슨 색깔로 하면 좋겠어요?
색깔은 좀 안 보이면 돼요. 그래서 이건 주인들의 선택이에요. 예, 지금 문 닫았는데 시원 저기 하죠? 없죠, 위풍이. 예, 요새 잘 나와서 괜찮아요. 제가 봐도. <laughs> 그리고 와서 제 애들도 오면 애들도 좋아요, 이제. 됐죠? 이렇게 소리 나면 좋은 거예요. 예, 이게 어떤 면에서는 장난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보여줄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 걸 어떻게 해요? 아, 귀신들을 보여줄 방법이 이거밖에 없는데 어떻게 할게요? 안 그러고서 귀신 있네? 이렇게 하고서 귀신 뛰었어? 하면 누가 믿어요? 안 그래요? 그래서 이거밖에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건 주파수 측정도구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오늘은 계단 타고 내려가네요. 저번에 엘베 타고 내려가네요.
거의 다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오늘 귀신들은 그냥 얘들이 6.25 때 죽은 것 같아요. 그때 저쪽 광명 쪽인가 그거는 이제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거였고요. 엘리베이터를 아는 귀신이었고 이 귀신은 아마 6.25 때 죽은 것 같아요. 예.
엘베는 모르는 거예요?
예.
아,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아까 보니까 막 계단으로 가더라고요.
전 또 생불님 보고 도망간 줄.
아니 귀신들 저 보도 안 도망가요. 그런데 이제 숨어버려서 그래요. 이 속으로. 바닥으로. 그럼 안 보이거든요. 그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요 측정기구로 하게 되면 이렇게 가리키게 되면 여기 벽에 숨어 있다는 증거거든요.
근데 귀신들은 길을 몰라요?
알아요, 다. 양기하고 음기를.
귀로 느끼진 않나 봐요.
예. 그래서 귀신들도 다 기 느끼고 다 하는데 양기냐 음기냐 그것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음기가 있는 사람이 오면 상당히 좋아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리고 양기가 센 자가 오면 싫어해요, 오히려. 그런데 애기들 거는 걔들이 애기들 몸으로 타려고 하거든요. 그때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조금 마음이라도 흐트러지고 승질이 나면 그걸 타고 들어와요, 귀신은. 이해 가셨죠? 삽시간이에요, 귀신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이 가장 싫어하는 건 사랑한다, 좋아한다, 하하, 웃는 거. 이걸 가장 싫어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귀신들은. 그래서 웃음이 많은데 귀신들이 특히 싫어해요. 그런데 맨날 짜증내고 맨날 성질내는 데를 가장 좋아해요.
그럼 애기들한테 귀신들이 잘 타는 거네요?
애기들 5살까지는 잘 타요. 그런데 잘 타지만 거기에 있을 거냐 안 있을 거냐는 그 귀신들 선택이에요. 그래서 항시 맑고 깨끗하게 애들을 길러주면 귀신들은 안 타고, 그런데 맨날 기독교 가고 천주교 가고 이러면, 그리고 맨날 뭐 굿하는 데 가고 이러면 귀신들 삽시간에 타버려요. 이해 가시겠죠? <laughs> 귀신들은 그렇게 타는 게요.
생불님, 애들이 지금 저기서 공부 잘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 와서도 공부 잘할까?
지금은 제가 봤을 땐 저 처방만 하면 공부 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딴 도시하고 틀려서 이렇게 감아주는데요. 이해 가셨죠? 여기 와서 보니까 실제 조용하지요? 예, 조용하고 편안하잖아요. 이 터 자체가 그래요. 이 동네 자체가. 그래서 광주에선 제가 봤을 땐 최고 명당이 바로 요 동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학교들이 있잖아요. 학군도 좋고.
예, 예.
그죠? 예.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고등학교까지 다 있죠. 얼마나 좋아요. <laughs> 예, 이제 여기 촬영을 다 마치고 이제 어머니 집 명당으로 가셨는데 거기는 얼마나 좋은가 확인해 볼게요. 예, <laughs> 이제 가시죠. <laughs>